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민혜경의 그대 모습은 장미 듣고 오실게요.
그대 모습은 장미.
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목요일 첫 곡 민혜경의 그대 모습은 장미 듣고 오셨습니다. 어, 지난 한 주 미세먼지가 없던 정말 쾌청한 한 주였죠. 운전을 할 때 에어컨보다는 그 창문을 열고 달려도 기분이 참 좋았던 그런, 어, 대기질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자, 이런 날씨 속에 피어있는 꽃들은 뭐 말하지 않아도 아름다움이 완전 그 자체 아닐까 싶은데요. 어, 특히나 이 장미는 더욱더 진한 빛깔과 향기를 뿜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 모두 우리의 노래 제목처럼 장미이십니다. 아, 지난주는 뭐 제가 이제 외식업체 교육이 있어서요. 어, 지난 목요일 날 여러분들 함께 하지 못했던 주, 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예, 그래서, 어, 지난주 끝까지 만회하면서 구리보물섬 오월 이십사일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어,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입니다. 구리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여러분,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지요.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 아, 죄송합니다. 어휴, 네. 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어, 이게 이제 편집이 되면 밑에서도 표시가 됩니다. 구리전통시장 사이트. 자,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 함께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다음 코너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아마 이 노래는 오월에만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선희의 오월의 햇살이었습니다. 자, 오늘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세먼지 없던 한 주간에, 어, 내리쬐던 오월의 햇살은 정말 좋았습니다. 아, 간간히 내려줬던 비로 낮 기온이 그 선선하기도 했지만요. 아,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면 이 내리쬐는 햇살을 피하기, 뭐 이제 막 바쁘시겠죠, 피하기. <laughs> 예, 그렇게 되면은 뭐 오월의 햇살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적당히 익혀주면서 우리들을 보듬어주는, 어, 따뜻한 어머님의 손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한 주 정도 남아있죠? 남아있는 오월 마음껏 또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월의 따뜻한 햇살처럼 아, 구리보물섬 첫 코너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이죠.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산업경제과에서는 이천십팔, 어, 어, 이천십구입니다. 예. 어, 융복합 지원 사업 태양광열 지열 설치 신청 접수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어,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사업으로 가정에서 직접 만든 친환경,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고 전기료를 아낄 수 있는 사업인데요. 예, 유월 이십일까지 설치 희망자분들을 신청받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설치하고 계신 분들, 어, 하고 싶은 분들은, 어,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치 장소는 주택 건물 등의 옥상이나 마당에 여유 공간이 있으면 되고, 구리시 관내 공공시설, 사회복지, 종교사업시설, 개인주택 및 소유주 또는 소유 예정자이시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지열, 태, 어, 태양열, 태양광 발전소 설치 시 설치비는요, 팔십 퍼센트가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자비로 또 부담하시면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산업경제과 공삼일 오오공 이이팔이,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이백팔십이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알려드립니다. 구리시 문화예술가에서는 이천십팔 경기 전통문화 활성화 사업 공모 지원 공고를 공지했습니다. 전통문화 소재를 활용한 창업 지원을 통해 전통문화의 현대적 활동, 어, 활용을 도모하고자 마련된 사업인데요. 전통문화 활성화 지역, 지원 사업에 관심 있는 개인이나 문화예술인, 관련 시설, 단체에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 및 프로그램은 전통문화 활성화, 전통문화 학교 운영, 전통문화 창업 지원입니다. 접수기간은 오월 삼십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신청 제출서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인계로 일칠팔 경기문화재단 사 층 경기학 연구센터 이천십팔 경기 전통문화 활성화 지원 사업 담당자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공삼일 이삼일에 팔오칠이, 공삼일 이백삼십일 번에 팔천오백칠십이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어, 두 곡 듣고 다음 코너로 여러분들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김민기의 봉우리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 정태춘의, 어, 시인의 마을이었습니다. 어, 두 곡 다 이 기타 선율이 참 아름답죠. 예, 뭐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듣기에는 조금, 음, 예, 잔잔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이 오월의 햇살이 가득 당겨져 있는 이런 그 상황에서 한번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복잡, 복잡한 이런 시장과 그리고 도심 속에서 조금만의 여유를 찾아봤으면 하는 생각으로 선곡을 해봤습니다. 아, 우리 그 참 이 노래 들으면서 이제 그 꼼꼼히 눈 감고 생각해 보면요, 이 이어져 있는 그, 어, 오월 햇살이 그 가득 그 담겨져 있는 숲들이 우거진 그 나지막한 언덕에, 이 언덕에 이어져 있는 오솔길을 따라가서 가벼운 마음과 발걸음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걸어보는 그런, 에, 분위기도 났는데요. 어, 아마도 함께 걸어가지 못하시고 이제 혼자 걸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예, 계절의 여왕 오월에는 뭐 혼자 걸어도 힘들지 않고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아, 혹시나 혼자 걷고, 예, 지금 뭐 있다, 오솔길을 걸어가고 있다 하시는 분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가 여러분들 함께 걸어주는, 걸어가주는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여러분들 어디에서 어떻게 또 계시고 어떻게 걸어가고 계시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의, 음, 소식과 노래 신청곡 보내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방송체 얼굴, 아, 위에, 어, 구리전통시장이라고 보이시죠? 사이트에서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편집되면은 밑에도 여러분들 구리전통시장 사이트가 표시가 됩니다. 아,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함께 해주시면요. 아, 너무 쉽게 또 함께 해줄 수 있고요. 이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냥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그냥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입니다. 여러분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아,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각종 비닐봉투와 인쇄봉투를 저렴하고 알뜰한 가격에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으며 오랜 시간 쌓아온 신용과 성실함으로 책임감 있게 영업을 하고 있는 경기포장입니다. 경기포장은요, 구리전통시장 십이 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아, 구리전통시장 십이 구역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으로, 왼편으로 이어진 육 구역을 쭉 따라가 올라가시다 보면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그 사거리에서 바로 직진하게 되시면 십이 구역이 나오게 됩니다. 아, 그 사거리에서 십, 칠십 미터 정도 올라가시면 오른편에 자리 잡은 경기포장 매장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경기포장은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두 분의 사장님을 비롯해서 두 분의 꽃미남인 아드님이 또 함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주로 주문 제작을 많이 하시고 있지만요, 구리 전통시장에 자리 잡은 우리 다른 매장에 또 이 다양한 비닐봉투를 또 판매하고 있어서요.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우리 상인 사장님들의, 아, 걱정 없이, 아, 영업을 할 수 있게끔 또 만들어 드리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남사장님과 여사장님의 고향은 원래 그 강원도 원주이신데요. 젊은 시절 구리에 오셔서 비닐포장을 제작 판매하시면서 자리를 잡았는데, 음, 경기포장이라는 상호를 우리 여사장님께서 정해주셨다고 합니다. 초기 매장 앞에는 강원 고추방앗간이 있었, 있었고요. 어, 있어서, 음, 이왕 구리에서 시작을 해서 자리를 잡게 되어 있으니, 음, 폭넓은 경기라는 상호를 쓰시고 싶다고 하셨더라고요. 어, 강원도에 대한 어떤 애착도 있었지만, 어, 이미 매장 앞에서 강원 고추방앗간이 있었기에 우리 여사장님께서는, 예, 이왕 쓸 거 폭넓게 경기라는 그런 상호를 쓰게 되셨다고 합니다. 아, 지난번 시장 화, 시장, 어, 화재 이후에 십이 구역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셨는데요. 아, 참 그 추억도 많으시고 그러셨다고 합니다. 아, 남사장님의 성실함과 여사장님의 내조, 그리고 두 분의 아드님의 조력으로 다시금 이 십이 구역에 오셔서, 어, 자리 잡고 활동을 하시고, 어, 또 영업을 하고 계셔서 구리전통시장에 활동 활력을 불어넣고 계시기도 합니다. 자, 두 분의 사장님께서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내외적으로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요. 예, 함께하고 일하고 있는 큰아드님, 뭐, 예, 저처럼 또 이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예, 여러분들 함께 또 하고 있죠. 우리들의 다락방의 디제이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남사장님께서는 주문 제작할 당시 주문자의 의도를 잘 들어주시면서 원하는 스타일의 비닐봉투를 또 제작해 주시는데요. 저 또한 그 팔남매 닭발을 시작하게 되면서, 어, 팔남매 닭발에 딱 맞는 비닐봉투를 또 알뜰한 가격으로 주문 제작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경기포장에 필히 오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상담을 통해서 딱 맞는 비닐봉투 알뜰한 가격, 알뜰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또 이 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경기포장 두 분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신청해 주신 노래는요, 이선희의 인연과 진성의 안동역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또 온네 왔어요. 또 예, 사연 신청곡 왔습니다. 자, 뒷, 어, 뒷번호가 칠팔사팔 님의, 어, 그 또 신청곡이 들어왔네요. 박우철의 우연히 정들었네. 이 노래도 어, 세 곡 가는 거죠. 예, 세 곡 함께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우리 칠팔사팔 님은 간단해요. 그냥 사연도 없고, 박우철의 우연히 정들었네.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음, 준비되어 있는 이선희의 인연, 진성의 안동역, 그리고, 어, 신청곡인 박우철의 우연히 정들었네. 함께 듣고 오시겠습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우리 그 박우철의 에, 정말 예, 우연히 정들었네. 어, 이 노래 또 듣고 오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선희의 인연과 진성의 안동역에서도 또 듣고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신청곡 보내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그 넉넉한 인심으로, 아, 인터뷰를 해주신 우리 미모의 여사장님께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각종 비닐봉투와 인쇄봉투를 저렴하고 알뜰한 가격으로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는 경기포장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는 여러분들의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이죠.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셨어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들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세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죠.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자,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삼십사 년의 세월을 한자리에서 꿋꿋하게 지켜오시며 구리시를 찾아오시는 분들과 구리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에게 생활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생필품과 식료품 및 다양한 복권을 판매하고 있는 고려 슈퍼마켓입니다. 수택동에 자리 잡고 있는 고려 슈퍼마켓은요, 아침 일곱 시에 문을 열어서요, 새벽 한 시까지 쉬는 날 없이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삼십사 월이라는 세월이 함께 어, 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찾아주시는 단골 손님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슈퍼마켓이지만 일반적인 할인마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런 가격대의 물품들이 많고요. 아이스크림 또한 오십 퍼센트 할인 판매가 되고 있어서요, 알뜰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어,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고려 슈퍼마켓의 또 하나의 색다른, 어, 장점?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색다른 점은요, 다양한 복권들을 판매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천구 년 예, 칠월 십일일 로또 삼백사십오 회차에서 일 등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오십이억이라는 당첨금이 나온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예전 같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꾸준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로또, 예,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또 좀 이렇게 사랑을 하고 계시, 사랑해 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뉴스에서 보면 경기가 어려워질수록 복권 및 로또의 판매가 늘어난다고 하는데, 아, 너무 과도한 복권 및 로또 구매는 더 힘든 생활을 뭐 초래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적당한 그런, 어, 금액으로 여러분들 건전하게 구매해 주시면 한 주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한 주, 희망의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고려 슈퍼마켓은 남사장님과 여사장님 그리고 두, 어, 저기 아드님이 번갈아 가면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 아드님의 나이가, 음, 매장에 자리 잡은 세월과 같다고 합니다. 아, 정말 살아있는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여사장님께서는 정말 바쁘신 삶을 살아오셔서 그런지 아시는 노래도 없고 좋아하는 노래도 없다고 하시길래 아드님에게 이제 보물송을 여쭤봤어요. 자, 아드님께서 뽑아주신 보물송, 예, 버스커 버스커의 처음엔 사랑이라는 게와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 이런 두 곡을 선곡해 주셨더라고요. 자, 버스커 버스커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배출한 최고의 밴드이죠. 어, 슈퍼스타 케이 쓰리에 출연한 멤버는 이 보컬 기타의 장범준, 베이스의 김형태, 드럼의 브래드 삼 인조로 구성이 된, 어, 밴드입니다. 이들은 그 천안을 중심으로 거리 공연을 하던 밴드로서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게, 어, 된 게 계기가 되었는데요. 슈퍼스타 케이 쓰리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게 되면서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디지털 싱글곡 서울 사람들로 정식 데뷔를 하게 됩니다. 어, 처음엔 사랑이라는 게는 버스커 버스커 이 집 컨셉 가을에 수록된 곡이기도 한데요. 이 집은 서정적 가을밤이 느낌이 더 잘 들 수 있도록, 어, 하기 위해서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자정에 음원이 공개가 됩니다. 자, 이런 방식은 정말 이례적인 방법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음, 공개 후 두 시간 만에 멜론 사이트를 폭파할 정도로 히트를 치게 되지요. 자, 잠시 후에 처음엔 사랑이라는 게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아이유는 본명이 이지은입니다. 이지은. 어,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서울에서 출생을 하게 되고요. 자, 아이유의 의미는 음악으로 너와 내가 하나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천팔 년 구월 미아라는, 어, 하이브리드 팝이라는 다소 생소한 장르곡으로 엠넷, 어, 엠넷 엠카운트다운에서 데뷔를 하게 되죠. 네, 아이유가요. 자, 그리고 이천십 년 십이월 타이틀곡 좋은 날이 발매된 지 하루 만에 모든 음원 사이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뭐 이유는 뭐 다 아시죠? 어, 삼 단 고음 열풍이, 예, 이때부터 펼쳐지기 시작하죠. 자, 이 열풍이 아이유의 이름을 팬들의 마음에 각인시켜 놓게 됩니다.
자, 금요일에 만나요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천십사 년 일, 그 일 년 동안 그 소리 소문 없이 그 차트 백 위 안에 있었던 곡이기도 합니다. 자, 아이유의 자작곡인 작사 자작 작곡인 곡이며 직접 아이유가 기타 반주도 한 곡이기도 하지요. 어, 연애 직전에 설레이는 남녀의 심리를, 예, 솔직하게 표현한 노랫말이 인상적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뭐 시간 관계상요, 어, 이 보물송 두 곡 듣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 이 버스커 버스커의 처음엔 사랑이라는 게, 그리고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 요 두 곡 듣고요. 저 이제, 어, 남아있는 오후도 함께 행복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다음 주, 어, 여러분들 매주 목요일 한 시에 여러분들 다시 함께, 어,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정말 정말 힘차고 재미나고 따뜻한, 어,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 여러분 두 곡 함께 할게요.